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 어, 저희 그 기존에 하고 있는 어, 지원책, 그리고 정부에서 추가적으로 발표한 지원책, 그리고 도에서 어, 재해구호 기금을 활용해서 칠십육억 원을 지원한 부분에 대해서 어, 적극적으로 우리 도민들께서 아셔서 어, 지원 대상에서 누락되지 않도록 저희들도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연말에 지금 이제 그 공공요금의 인상폭을 최대한 억제시키겠다라는 방침이 있었단 말이에요. 지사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셨고, 거기에 대한 방침이 올 초도 유지가 되는 건지.
제일 빠른 게 이제 도시가스 요금에 대한 어, 금액 결정인데 그게 한 오, 유월 돼서 그것도 칠월, 팔월 이래야 결정이 됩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전국적으로 시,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시내버스 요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택시 요금, 그 다음에 도시가스 요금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최대한의 억제할 수 있는 저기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방비 인상뿐만 아니라 공공요금 인상까지 겹치면서 서민 고통이 이제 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 여기에 대한 대책은 좀 있으신지. 뭐.
심층 모니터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월에는 대책을 만들어서 경제상황 점검회의와 상황판단회의를 통해서 어, 지원할 부분을 찾으려고 합니다. 이제 그쪽에서 유동성 자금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또 소상공인들의 그 대출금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아직은 준공이 안 됐고요. 그래서 다만 이제 그 도시가스 지금 현재는 엘엔지가 일월 말쯤이나 이월쯤 이제 개통이 됩니다. 개통이 되더라도 그 전에는 도시가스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 도시가스 요금, 주택용 도시가스로 가스 요금으로 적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 도는 약 그 십 퍼센트 정도, 한 칠 퍼센트 정도, 칠, 팔 퍼센트 정도 어, 인하된 가격으로 지금 공급을 하고 있다는 말씀.
조국장님, 그, 그 제가 듣기로는 지난 십팔 일 그 질병청 주관 보건국장 회의에서 충남도가 강력하게 이달 삼십 일 마스크 해제를 요청했고 나머지 시도는 약간 좀 미온적이었다는 이야기는 사실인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예, 마스크 해제 부분에 대해서는 일월 삼십일 날 해제한 거에 대해서 어, 충남도가 유일하게 예, 건의를 드리고 어, 나머지 시도에서는 그 이월 일일 날 해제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었습니다만은 일월 삼십일 날 해제가 되는 것으로 어, 그렇게 결정을 했고요.
도시가스, 주택용 도시가스에 대해서는 우리가 도매요금을 그동안 주, 주택용에 대해서 억제를 해왔습니다. 전국적으로 사십 점 삼 퍼센트가 인상이 됐는데 우리 도 지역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그럼에도 월에 십만 오천 원 정도씩 올랐습니다.
그 내포 열병합발전소는 주택용 도시가스를 적용받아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 저 인하된 요금을 가고 있고, 다만 이제 중증장애인, 국가유공자, 생계의료급여, 주거교육급여, 차상위계층, 다자, 다자녀 가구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이중 지원을 받게 됩니다.
난방비는 일월, 이월 구분이 안 됩니다.
네.
예, 그 경로, 어, 경로당의 난방비는 어, 필요한 때 에, 기름을 어, 넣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어, 사는 것을 주, 어, 저, 사는 시점을 어, 보고 있습니다. 구입 시점. 어, 예, 구입.
구입, 아니, 경로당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취약계층 다른 거는.
아, 취약계층은, 취약계층은 이월 일일 이후에 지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질문 주실 때는 먼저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추가 질문 있으십니까?